주택 규제가 지금 심하잖아.
네네.
심하니까 어, 땅에 또 투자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이런 뉴스 혹시 봤어, 우리 피디, 김 피디?
아, 수는 잘.
어, 어, 땅 거래가
연애 조금 빠삭한데 이게 스포츠 연애 조금 빠삭한데 <laughs> 저는 부동산으로.
아유, 굉장히 그런 그쪽 이제 스포츠 연애 쪽으로 해야 되겠네. 최근에 신도시 발표가 많이 됐잖아.
그쵸.
어, 서울에 주택이 부족하니까 신도시 만들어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땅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어. 그래서 또 그렇지.
이번에 신도시 발표를 하면서요? 네.
그래서 땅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작년에는 굉장히 늘어났다는 거야. 물론 주택을, 아파트를 규제하기 때문에 이 풍선 효과로 인해서 땅 투자로 가는 경우도 있어.
네. 아,
그런데 이런 이제 신도시 발표와 맞물리면서 땅에 대한 관심이 이제 많아진 거지. 그래서 돈이 토지 쪽으로, 땅 쪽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는 거야.
아,
기획부동산들이 이제 신도시 발표와 맞물리면서 땅을 뭐 대량으로 사서 개발이 안 되는 땅들을 사서 이런 것들을 쪼개서 파는 거야. 이걸 보고 기획부동산이라고 하거든.
아, 네.
근데 이제 이, 이거를 열 평, 스무 평을 사면은 뭐 이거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놓으면은 오 년 뒤에는 열 배, 스무 배 오른다. 이런 얘기에 이제 그렇지.
허위 광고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서 돈을 벌 생각으로 소액 투자니까 사는 거야.
그쵸.
근데 그 투자 기간이 어, 신라가 다시 돌아와서 어, 삼십 대 초반인데 직업은 헤어 디자이너야.
네네.
어느 날 친언니가 이 땅도 좀 사놓으면은 어, 돈을 좀 벌겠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한 거야.
네.
그래서 엄마, 자기 친언니, 또 요 상담자 A씨 이렇게 세 사람이 각각 칠천만 원, 오천만 원, 사천팔백만 원 각각 이렇게 산 거야.
네. 아, 언니가 기획부동산에 맡긴 거네요.
그렇지.
네.
낚여가지고 그렇게 이제 세 사람이 다 샀는데 그게 어, 육, 칠 년 전 얘기야.
어, 오래됐네요.
그런데 근데 지금도 어, 뭐 사는 사람이 없고 개발도 안 되고 내한테 이제 물어보더라고.
네.
이 땅이 어떤 땅인지.
네.
근데 미래 가치가 없는 땅이야. 개발이 안 되는 땅이야.
아,
어, 등기부를 한번 띄워봤어.
네.
그랬더니 소유자가 무려 사십 명이 나오는 거야. 사십 명한테 한 필지 땅을 쪼개서 판 거야.
와, 그럼 그 사십 명이 다 피해자네요.
그렇지. 환장하는 거지.
내가 진짜 궁금해서 상담자한테 물어봤잖아. 진짜 친언니 맞냐고.
신혼이었어요. <laughs>
다시는 이렇게 그냥 돈을 홀라당 부동산에 그냥 공부 안 하고 투자하는 거를 이제 지양해야 되겠다.
그냥 보지도 않고 산 거예요?
아, 보지도 따져보지도 확인해보지도 부동산 투자하려면 앞으로 공부를 반드시 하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그때 가격이 삼억 칠천이었던 거야. 근데 너무 비쌌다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또 전화가 온 거야.
그쵸. 네.
너무 과하게 대출을 끼고 내 집 마련하는 건 지양해야 되겠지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그러면 사라. 산 거야. 부동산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은 다 성공만 했을까?
네.
실패를 디딤돌 삼아서 성공하는 거야. 실패한 사람이 성공한 거야. 이 상담자 A씨도 그 땅에 대해서 실패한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이 중계동에 내 집 마련할 때는 철저하게 공부한 거야. 철저하게 현장을 다니면서 발품을 팔았던 거야.
와, 이- 오히려 이 실패가 더 큰 약이 된 거네요.
그렇지. 그래서 그 당시에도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자기가 공부해서 이거는 내 집 마련을 한 거다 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샀던 거야. 그래서 일 년 반을 지나고 봤더니 지금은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 거잖아.
만약에 그때 기획부동산에서 실패를 당하고 이제 부동산에 대한 겁을 먹어서 아 이건 나랑 안 맞는다 보다 하고 이제 미뤄뒀으면 지금처럼 행복할 수가 없었겠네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한번 실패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잖아.
그쵸. 다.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아, 나는 부동산하고 궁합이 안 맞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생각해가지고는 평생 내 집 마련할 수 없는 거야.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면은 실패를 딛고 일어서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내 집 마련 안 돼.
실패를 무서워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 더 열심히 일해. 내 집 마련한 대출 받은 거 있잖아. 그거 갚으려고.
조만간 아현을 한번 가겠습니다.
거기 단골 해줘야지.